20대 때 안 해보면 후회하는 것, 아쉬웠던 것들,
이제 20살이 되면은 이게 완전히 바뀝니다.
아, 머리로는 얘가 진짜 아니다. 20대 전체가 지나가 버리는 진짜 생존 게임이 시작되거든요. 너무 큰 돈을 잃은 거야. 아끼는 것만이 답이 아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연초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새해 계획 이런 거를 많이 세우실 것 같은데, 제가 새해 계획 콘텐츠는 너무 매년 하기도 했고 제가 예전부터 진짜 꼭 찍고 싶었던 영상이 있거든요. 바로 20대 때 꼭 해야 하는 것들. 이게 참 우리나라가 유독 그렇기도 한데 그냥 전 세계적으로 참 유독 20대가 되게 특별하고 많은 의미를 부여를 하잖아요. 그만큼 인생에서 가장 젊고 딱 청춘인 시기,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정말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다들 뭔가 딱 20살이 되면 이 20대를 어떻게 잘 보내야 하는지, 아니면 20대 후반이신 분들은 이제 30대가 되기 전에 20대 때 안 해보면 후회하는 것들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찾아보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28살, 29살 이때쯤에 딱 30대, 40대 이제 20대를 보내본 언니들이 이렇게 뭔가 가이드라인 같은 걸 알려주면 너무너무 좋겠다 했는데 제가 막 찾아봤을 땐 그런 영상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딱 이건 이렇게 하고 이건 꼭 해라.
그래서 너무 아쉬웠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20대를 보내고 30대가 되고 나서 아, 20대 때 이렇게 좀 해볼걸, 아, 20대 때 이거 한 거는 너무 잘했다, 이런 것들을 생각날 때마다 적어놨거든요. 근데 이게 딱 30살, 31살 이렇게 띡 됐을 때 말하면은 별로 진정성이 없을 것 같아서 딱 30대 중반이 된 제가 느꼈던 것들을 이제 20대를 시작하는 분들, 또 이제 30대를 앞두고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연초에 딱 정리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제가 이제 30대가 되고 나니까 느끼는 거는 옛날에는 막 29살일 때 30살 되는 게 너무 무서웠거든요. 근데 또 막상 돼보니까 제가 막 나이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나이 드는 게 그닥 나쁘지만은 않아요. 저는 30대가 되고 나서 어떤 걸 느꼈냐면은 이제야 좀 내가 나를 알 것 같은 느낌? 막 20대 때는 돌이켜보면 감정 기복도 너무 심하고 내가 왜 이런 기분을 느끼는지 스스로도 잘 모르겠고 되게 막 혼란스러운, 분명히 나이는 성인이 됐는데 하나도 어른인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좀 30대가 넘어가다 보면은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 좀 어떻게 나를 컨트롤해야 되는지를 내가 알겠는 느낌? 그래서 저는 솔직히 20대의 저보다 지금 30대의 저가 훨씬 마음에 들고 지금이 훨씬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30대를 바라보고 계신 20대 후반 분들도 너무 이렇게 나이 드는 거에 대해서 겁을 먹지 않았으면 좋겠다, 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하나씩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첫 번째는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기.
이게 무슨 소리야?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진짜 돌이켜보면 20대 때 생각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이게 긍정적인 생각이든 부정적인 생각이든 뭘 하나를 하기 전에 생각이 너무 많아. 그리고 제가 약간 인프피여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진짜 쓸데없는 걱정을 엄청 많이 하는 타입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뭐 어디 해외여행을 간다고 치면은 가기 전에 비행기가 추락하면 어떡하지? 이런 진짜 쓸데없는 걱정부터 먼저 하는? 근데 제가 그렇게 20대를 보내고 나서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제가 걱정했던 일들의 99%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생각해보면 그런 최악의 상황들이 일어나도 대부분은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뭐 그렇게 심각했던 상황도 아닌데 제가 엄청나게 많은 생각을 하고 걱정을 하면서 내 그 20대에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부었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심리학적으로 사람이 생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결론은 되게 부정적인 방향으로 가게 된대요. 그래서 제가 진짜 돌이켜보면 진로도 그렇고 뭐 미래도 그렇고 너무 걱정이 많아서 되게 다크했던 시기가 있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렇게 고민하고 걱정할 시간에 뭐라도 그냥 더 해볼 걸 이런 후회가 많이 남습니다. 근데 이게 20대가 아직 뭐 직업이 정확하지도 않고 뭐 졸업을 앞두고 뭐 이것저것 고민이 많은 시기기는 해요. 근데 너무 많은 생각, 너무 많은 고민은 굳이 안 해도 된다. 내가 하는 대부분의 걱정들은 일어나지 않는다. 이건 저도 그렇고 제 주변 친구들만 봐도 다 그랬기 때문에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고 생각이 길어지기 전에 뭘 하고 저는 꼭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나이에 연연하지 않기입니다. 20대 때 나이에 연연한다는 게 좀 웃기긴 한데 저는 생각해보면 21살 때부터 라는 생각을 하고
내가 나이가 맞나? 막 22살에 뭐뭐 하면 늦나? 23살에 뭐뭐 하면 늦나?
이런 편견 때문에 좀 하고 싶어도 도전을 못했던 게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게 30대가 되잖아요. 그러면 20살부터 29살까지 그냥 다 어리게 <laughs> 느껴져요. 이게 더 많이 어리고 덜 어리고의 차이지 그냥 20대면 다 어리고 뭐든 할 수 있는 나이인 걸 30대가 돼서 깨달아요. 여러분, 20대에는 진짜 어떤 짓을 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을 만큼 회복 탄력성이 인생에서 역대급으로 좋은 시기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사회적 나이가 점점 어려지잖아요. 저는 이거를 진짜 체감을 하는 게 제가 26살일 때랑 제가 지금 30대가 돼서 26살을 보는 시선이 다르더라고요. 이게 한 10년 차이인데도 이런데 앞으로 더 시간이 지날수록 어떤 나이에 대한 인식이 점점 더 어려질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20대인 분들 중에
아, 내가 좀 휴학을 하고 해외에 나가보고 싶다. 뭐 대학을 다시 가고 싶다. 뭐 직업을 바꾸고 싶다. 뭐 창업을 하고 싶다. 근데 나이 때문에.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면 됩니다. 아마 제 말을 듣고 그렇게 하시면 나중에 30대, 40대 더 나이 들어서는 아 진짜 20대 때 그렇게 하길 잘했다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어떻게 보면 20대 후반에 가진 돈도 없고 계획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 20대 회복 탄력성 요거 하나만 보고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새롭게 프리랜서로 전향한 케이스인데 저는 아직도 제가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은 제 인생이 지금이랑 완전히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진짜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20대 때 1년, 2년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 시간에 뭘 이루지 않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걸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제가 맨날 <laughs> 강조하는 일기 쓰기인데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일기를 쓰기 시작해가지고 34살이 된 올해까지 이렇게 매일매일 일기를 쓰고 있는데 저는 이 일기 쓰기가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진짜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진짜 좋은 게 내가 따로 노력하지 않아도 작문력이 엄청 좋아집니다. 이게 생각보다 나이가 들수록 글을 잘 쓰는 능력이 엄청 유용하거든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 생각과 의견을 조리 있게 글로 써서 표현할 줄 아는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할 때도 설득력이 있고 그 사람 자체에 대한 무게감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일기를 이렇게 꾸준히 쓰다 보면은 몇 년치가 이렇게 쌓이면서 과거에 나한테서 어떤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을 수도 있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다 기록으로 남으니까 내가 지금 가는 방향이 인생 전체적으로 옳은 방향인지 이런 것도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20대 때부터 꼭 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가는 습관을 들이셔서 30대에는 조금 더 깊이 있고 지혜로운 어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인간관계에 집착하지 말기인데요. 이게 저도 돌이켜보면 20대 때 너무 많은 에너지를 인간관계에 쏟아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20살이 되면은 그 이전의 관계 패턴이랑 너무 많이 달라지는 게, 그 전까지는 우리가 학교에서 정해진 스케줄 안에서 내 하루의 거의 모든 시간을 여러 명과 1년 내내 같이 해야 되는 되게 강제적이고 특수적인 환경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친구랑 제일 가까워질 수밖에 없고 인간관계에 집착을 할 수밖에 없어. 뭐 친구랑 싸우거나 좀 멀어지면 그게 정말 내 인생의 제일 큰 사건이고 엄청난 스트레스로 다가오고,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20살이 되면은 이게 완전히 바뀝니다. 대학교에 가면 수업도 그냥 내 맘대로 골라서 들을 수 있고 밥도 혼자 먹어도 되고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환경으로 바뀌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관계를 대하는 나의 태도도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처럼 이제 모든 친구들과 잘 지내야 되고 모두를 신경 써줘야 하고 누구랑 조금만 틀어줘도 너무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내가 정말 가깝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소수의 사람들만 잘 챙기면 되는 것 같고, 그렇다고 너무 폐쇄적으로 있을 필요도 없고 새로운 사람들도 많이 만나보고 오히려 뭐 대외활동, 아르바이트, 동아리 이런 얇고 가벼운 관계들을 많이 가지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시절 인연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30대가 되면 느끼는 게, 이때가 되면 내가 10대, 20대 때 친했던 친구들 중에 정말 소수만 남아있고 또 다른 친구들이 생겨요. 그래서 어차피 그 나이대에 맞는 새로운 친구들을 사귈 수 있으니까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너무 많은 에너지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된다. 여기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연인. 이게 지금은 마음으로 잘 안 와닿을 수 있지만 이렇게 만나다 보면 아, 머리로는 얘가 진짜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최대한 빨리 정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사람과 멀어지는 게 너무 슬프고 마음이 아파서 2년, 3년 어영부영 시간을 보내게 되면 그게 한두 번만 반복돼도 20대 전체가 지나가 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돌이켜보면 과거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악연일 수가 없어. 내가 그 사람을 만나면서 스트레스 받고 에너지 쏟고 했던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차라리 그 시간에 뭐 짧게 만나더라도 더 좋은 사람, 다양한 사람을 만나볼 걸 하는 후회가 남아가지고, 여러분들은 나에게 너무 많은 에너지를 가져가는 그런 관계들은 너무 쥐고 있으려 하지 말고 놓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해외 나가보기인데요. 그냥 해외여행 며칠 짧게 갔다 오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그 나라에 가서 살아보는 거. 뭐 여건이 되면 유학을 가도 좋고 뭐 어학연수나 워킹홀리데이 이런 거 다 좋고, 짧게는 뭐 몇 달부터 길게는 1년 정도까지 해외에 나가 있는 경험이 인생에서 정말 큰 전환점이 되거든요. 그리고 30대만 돼도 생각보다 내가 책임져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고 이제 그만두지 못하고 계속해야 되는 것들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20대 때처럼
홀렁 내가 해외에 나가서 뭐 몇 달 살고 싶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살다 오고 이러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20대 때 꼭 한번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저는 대학생 때 교환학생을 1년 동안 다녀왔는데 그때는 제가 돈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1년 휴학을 해갖고 알바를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이제 학교에 이렇게 찾아보면은 진짜 안 좋은 학교라도 한두 개 교 정도는 이렇게 교류를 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학점이랑 이런 요건들, 자격증 같은 거를 갖추면은 장학금까지 주면서 교환학생을 보내주는 그런 게 진짜 학교마다 한두 개는 꼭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 찾아가지고 기숙사비 면제받고 학비도 장학금 받으면서 1년 동안 대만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주말마다 여행도 다니고 이렇게 지냈는데 그게 거의 10년이 지난 지금에도 너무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고 정말 그때 젊고 어릴 때 다녀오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20대 때 이런 해외 경험 꼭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다음은 정말 중요한 싫어하는 사람 만들지 않기입니다. 제가 사실 열등감, 질투 이런 게 굉장히 많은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느낀 게 누구를 싫어하고 미워하는 감정이 나한테 정말 안 좋아요.
뭐 누구를 싫어하는 건 나쁜 일이니까 하지 마.
이런 너무 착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누구 한 명을 싫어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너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런 안 좋은 기운들, 생각들이 맴돌면서 결국엔 스스로를 망치거든요. 왜냐면 그렇게 누구를 질투하고 미워하고 싫어하다 보면 그 사람이 막 잘 되거나 이러면 어떡해. 막 잘 된 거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기분 나쁘고 스트레스 받고 결국은 나한테 하나도 좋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뭐 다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한테 뭐 안 좋은 행동을 했던 사람들이라도 그냥 뭐 그럴 수도 있겠다 하고 관심 자체를 끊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딱 끊어버리면 거기에서 따라올 수 있는 부가적인 감정들 같은 게 다 차단이 돼서 그렇게 남을 싫어할 에너지로 내가 하고 싶었던 다른 걸 해보고 나한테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어리고 더 젊을 때 이걸 꼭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비슷한 맥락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진짜 부정적이었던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런 부정적인 사고가 스스로를 갉아먹거든요. 이게 잘 안 와닿으시면 그냥 삶에 대한 내 태도를 바꾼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뭐 살다 보면은 30대가 되면 더 그래요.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맞닥뜨리는 그런 일들이 되게 많이 생겨요. 그럴 때마다 진짜 한없이 부정적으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 책의 한 구절이 있거든요. 이거랑 똑같이
바늘이 왜 나한테 왔을까? 왜 나였어야만 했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 보면 정말 끝도 없고, 같은 상황이라도 아, 똥 밟았네, 뭐 어떻게 하면 되지 이렇게 넘어가는 사람이랑 시간이 지날수록 이 두 사람의 아우라가 정말 달라집니다. 어떤 나쁜 일도 그냥 하나의 에피소드, 뭐 시트콤의 웃긴 장면 이런 식으로 웃어 넘기는 사람들이 어떤 일이 닥쳐도 별로 타격감 없이 지나가기 때문에 더 많이 도전해볼 수 있고 결국에는 훨씬 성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꼭 삶을 대하는 태도를 긍정적이게 뭐든 잘 될 거야, 할 수 있어 이런 마인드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부수익 만들기인데요. 이제 20대 때는 뭐 나의 진로를 찾고 직업을 찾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이런 거 자체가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가졌다면 30대가 되면 진짜 생존 게임이 시작되거든요. 부모님의 케어를 받던 사람들도 대부분 이제 더 이상 부모님에게 기대기가 힘들어지고 진짜 내가 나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일을 해야만 하는 그런 시기가 옵니다. 이때는 정말 현실적인 문제, 뭐 내가 차를 사거나 집을 샀다면 그 대출금을 갚아야 되니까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도 그만둘 수가 없어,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여기에서 정말 작게라도 부가적인 수익이 있다면 마음이 정말 편해집니다. 그리고 같은 상황에서도 당연히 시드 모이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겠죠? 이게 포인트는 알바나 직장처럼 내가 어디에 뽑혀서 근무를 해야지만 얻어지는 수익이 아니라 내가 능동적으로 마음만 먹으면 소액이라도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부수익을 말하는 건데, 이게 사실 30대가 돼가지고 진짜 생존 게임 하면서 회사 열심히 다니면서 능력도 인정받고 나의 그냥 현생 자체가 너무 힘든데 이때 이런 부수익을 만들려고 하면은 솔직히 할 수는 있는데 너무 힘들어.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20대 때 비교적 시간이 좀 많을 때, 학생 때부터 좀 내가 관심이 있는 분야에 소액이라도 수익을 창출해보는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회사를 다니면서 30대, 40대가 돼서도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추가적인 수입이 생기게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한 가지만이라도 꼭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재테크 공부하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재테크에 진짜 관심이 없었던 타입이고 20대 내내 남들 다 한다는 주식, 부동산, 코인 이런 거에 관심이 하나도 없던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30대가 되고 나서 주식을 뒤늦게 시작했다가 1,000만 원 잃은 썰 들려드렸잖아요. 그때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이거는 어릴 때부터 해봤어야 된다. 왜냐면 저처럼 나이가 들어서 시작하면 어쨌든 어릴 때보다 시드가 커지잖아요. 이게 주식을 시작하게 되면은 다들 이제 초반에 단타, 급등주 이런 하면 안 될 것들을 지나가면서 재테크를 배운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너무 늦게 시작을 해가지고 그거를 시드가 좀 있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너무 큰 돈을 잃은 거야. 근데 그걸 되게 어릴 때 소액으로 시작하다 보면 잃더라도 소액으로 빨리 잃고 나중에 좀 시드가 커졌을 때는 정말 안정적으로 나의 투자 스타일, 성향에 맞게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20대 때 주식, 부동산 이런 거 꼭 한번 관심을 가지고 해보셨으면 좋겠고,
뭐 처음부터 공부하기가 너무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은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토스에 들어가가지고 내가 관심 있고 잘 쓰는 물건들, 그걸 파는 회사에 너무 작은 돈도 안 되고 어느 정도 필요한 돈이긴 한데 당장 없어져도 나한테 큰 타격이 있지 않는 돈, 딱 요 정도 금액을 넣으면은 이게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매일매일 보게 되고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내려가면 왜 내려갔는지 찾아보게 되고 올라가면 왜 올라갔는지 찾아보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스트레스 안 받고 주식에 대한 공부를 스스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재테크, 투자에 관심을 갖고 공부해보시는 거 너무 추천드리고, 마지막은 나만의 취향 만들기입니다. 제가 20대 때는 너무 돈이 없고 집안 형편 자체도 넉넉하지 않다 보니까 진짜 무조건 아끼는 거, 안 쓰는 거, 뭐 할인받는 거 이런 거에 되게 혈안이 돼 있었거든요. 근데 지나고 보면은 아끼는 것만이 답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30대가 돼서 돌아보면은 그때 그렇게 아낀 게 큰 차이가 있지도 않아요. 왜냐면 어차피 돈을 못 벌 때고 그렇게 큰 돈을 쓰지도 못해. 근데 그렇게 막 하나를 샀는데도 벌벌 떨고 내가 뭐 좋아하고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제일 싸고 제일 가성비 있는 이런 것들로만 구매를 하게 되면 나중에 30대가 돼서 진짜 여유가 있고 내가 어떤 걸 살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도 나만의 취향이 없어서 뭘 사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이게 그냥 무지성하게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뭐 열심히 용돈을 모아서 아니면 뭐 알바를 해서 정말 소중하게 하나를 구매해보는 이런 습관들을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의 취향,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이런 거를 만들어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갖고 싶은 거 다 사고 돈을 펑펑 써라.
저는 사실 이런 센스, 미감 이런 것들이 다 10대, 20대 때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30대가 되고 나면은 그 사람만의 감각, 그 사람만의 취향으로 자리 잡기 때문에 진짜 센스는 돈 주고도 못 산다는 말 있죠. 제가 그걸 너무 많이 느끼는 게 제가 20대 내내 그렇게 보내다 보니까 이제 30대가 넘어가지고 내가 진짜 여유가 생겨서 우리 집을 이렇게 예쁘게 꾸미고 싶은데 내 취향도 모르겠고 어떤 것들이 이렇게 잘 어울릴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샀다가 버렸다가 또 샀다가 이런 식으로 중복 구매를 너무 많이 하고 오히려 돈을 훨씬 많이 썼거든요. 근데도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정말 인테리어를 하면서 진짜 펑펑 울 정도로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정말 너무 아끼려고만 하지 말고 내 취향을 하나씩 알아가는 느낌으로 소비하는 경험을 쌓는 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꼭 물건뿐만이 아니라 뭐 콘서트, 뭐 해외여행, 뭐 어떤 전시를 보거나 이런 조금 돈을 투자해야 되지만 내가 좀 해보고 싶어 하는 것들은 꼭 한번 해보면서 나만의 취향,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알아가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제가 20대를 지나오면서 느낀 꼭 하면 좋을 것들, 아쉬웠던 것들 이런 거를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게 진짜 저도 아직 나이가 막 많은 건 아니지만 생각해보면 약간 청춘이란 게 내가 진짜 그 나이에 있을 때는 아, 이게 청춘이구나 이런 생각을 못하고 다 지나고 돌아갈 수 없을 때 아, 그때가 진짜 청춘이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생각해보면 20대 때 막 고민이 너무 많아서 막 이불 뒤척거리면서 잠도 못 자고 나한테 닥친 그런 하나하나의 사건들이 너무 크게 느껴지고 그랬던 시기가 있었는데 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때가 <laughs> 제일 빛나는 시기를 이렇게 지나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기들을 더 행복하고 소중하게 보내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가지고 저보다 훨씬 어린 20대 여러분들은 이거를 조금 더 일찍 알고 더 여유롭게 그 시간들을 잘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